반갑습니다. 아유, 시간이 빨리 가네요. 벌써 십일월. <laughs> 예, 뭐 그러면 이제 다음 달 십이월이면 올해 또 한 해가 가게 되는데요. 그래도 십일월 들어서면서 이제 위드 코로나를 정부에서 이제 실행함으로써 어, 이전보다는 많은 좀 자유가 생기고 여유가 생기고 활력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월초기도를 맞이해서 말씀드릴 것은 어, 지난달 저희 의두요목 제목인 에, 만법을 통하여다가 한 마음을 밝히라 하였으니 그것이 무슨 뜻인가, 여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립니다. 만법을 통하여다가 한 마음을 밝힌다, 이것을 한문으로 표현하면 통만법 명일심이 되는데요. 우리가 결국 최종적으로 얻고자 하는 것, 최종적으로 내가 도달하고자 하는 것은 뭘까요?
성불
아니, 이 문장에서요. 통만법입니까? 아니면 명일심입니까?
통만법?
명일심이죠. <laughs> 그래서 통만법은 수단, 과정이 되는 거고 명일심이 우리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마음을 밝히는 것. 어, 그래서 어떻게 한 마음을 밝히느냐? 통만법을 통해서 한 마음을 밝힌다. 그렇게 이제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순서를 명일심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명일심이라고 하는 것은 일심을 밝힌다, 한 마음을 밝힌다라는 뜻이 되는데, 한 마음을 밝힌다라고 하는 것은 일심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원래 밝은 그 일심을 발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중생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래의 그 밝은 마음이 구름으로 가려져 있어서 어두워 보입니다. 근데 부처는 그 한마음 일심을 깨달은 자이기 때문에 그 일심이 밝게 빛나고 있어요. 그래서 명일심, 한마음을 밝힌다라고 하는 것은 그 한마음을 깨닫는다라는 말이고 어두운 마음을 밝게 빛나게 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그 일심을 밝히면 어떻게 되는가? 달리 말하면 그 깨달음을 얻은 그 마음은 어떠한 마음인가? 그 일심의 경지는 어떠한 것인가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우리 교도님들께 아주 많은 말씀을 드린 것이 우리의 본래 마음, 자성은 어떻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공무사.
아유. <laughs> 아니, 그 틀린 말은 아닌데 가장 간단한 표현으로 정전에 표현되어 있는 말로 우리의 자성을 청정자성이라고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맑고 깨끗한. 근데 그 청정자성이 또 일심과 관련해서 하면은 청정일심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심이라고 하는 그 한마음이 우리의 자성 본래 마음과 다르질 않아요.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아, 공원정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의 일심 본래 마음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명일심, 한마음 일심을 밝히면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 되는가? 공심, 텅 빈 마음이 되는 것이고요. 원심, 둥그런 마음이라고 됐는데 좀 더 정확하게는 두렷하고 밝은 마음이 되는 것이고요. 정심, 바른 마음이 그 일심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첫째는 텅 비어 있습니다. 이것을 한문으로는 빌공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우리의 생각이, 모든 생각이 멈추면 거기에 멈춘 그 자리에는 무엇이 있나요? 무엇이 없죠. 한 생각도 없는, 내가 일심이라고 하는 그 생각마저도 놓은 그 자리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빈 마음이 돼요. 그것이 뭐냐면은 공심입니다. 우리의 본래 마음 자리의 바탕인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인생사는 고락과 생사와 선악과 모든 마음 작용이 일어나요. 근데 그 분별 이전에 일념, 미생전에 그 자리, 그 자리를 뭐라고 하느냐? 바로 공심, 빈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빈 마음이 있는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없어요? 어, 없는데 말씀드리는 건가요? 이게 그 일심, 한 마음은 공심이다. 텅 빈 마음이 바로 일심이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원심인데요. 밝고 뚜렷한 마음, 이것이 원심이에요. 원심. 자, 우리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끼고 생각하죠. 그러잖아요. 우리 이제 육근작용을 통해서 육경을 대하면은 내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는 나의 감각기관이 무엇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듣고 생각하고 할까요?
예, 그 원심인데 그것을 일원상의 진리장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영지, 맞아요. 공적 영지의 광명, 영지가 있기 때문에 신령스러운 앎이 있는 것, 이것이 영지인데 이 영지라는 것이 있어서 내가 신기하게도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끼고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신기한 거예요. 우리는 당연히 내가 보고 듣는다라고 생각하는데 나의 이 마음 일심의 자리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영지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근데 그 영지를 다른 말로 하면 그것이 둥글 원자, 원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심은 둥근 마음이라고, 어, 둥근 마음이라기보다도 뚜렷하고 밝은 마음, 이것이 우리의 이제 원심입니다. 그래서 일심의 또 하나의 모습은 뭐냐면은 원심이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이제 바른 마음, 정심, 바를 정자인데요. 자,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 딱 나오면 그것이 뜻으로 되고 그 뜻은, 뜻이 정해지면 무엇으로 나타나냐면 우리의 행동으로 나타나게 돼요. 내가 뜻을 딱 정하면 그, 그대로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행동한다라고 하는 것은 몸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뭐가 움직이는 거예요? 예, 근본을 쫓아가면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에요. 나의 마음은 원래는 텅 비어 있고 뚜렷하고 밝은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거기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그대로 나타나요. 생생약동하게 살아 움직입니다. 그것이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느냐? 그 사람의 행동, 육근, 동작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나타났다라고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나타나는 마음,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은 정심, 바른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마음 작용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은 단순히 마음 작용만이 아니라 그렇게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바로 우리 진리의 자비이고 사랑이고 은혜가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명일심, 한 마음을 밝힌다라고 했을 때 그 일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텅 빈 마음, 공심, 원심, 밝고 뚜렷한 마음, 정심, 바른 마음. 이것을 누구나가 원래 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공심과 원심과 정심이 바탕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어요. 나의 본래 마음 자리예요, 이 자리가.
그러면 그 마음을 깨치는 방법, 통만법이라고 했잖아요. 만법을 통하여 나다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한 마음을 밝히는 명일심의 방법인 통만법 공부는 어떻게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밖으로, 밖으로 만법을 대할 때마다 나의 한 마음을 밝히는 거예요. 만법을 통하여다고 했는데, 만법이라고 하는 것이 일단은 밖에 있어요. 만법을 다른 말로 하면은 일체가 만법입니다. 일체가 만법이에요. 그런데 일체라고 하는 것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나의 감각기관을 통해서 내가 만법을 마주하고 있어요. 가장 많이 접하는 감각기관이 뭘까요? 우리가 보는 것과 듣는 것이죠. 보고 듣는 것을 통해서 내 눈을 통해서 만법을 보고 나의 귀를 통해서 만법을 듣죠. 그래서 밖을 통해서 본다는 이야기는 밖의 모든 우주, 자연, 현상 이러한 모습을 보고 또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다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만법을 통해서라는 말은 거기에 갈마 있는 자연의 질서와 이치를 내가 알고 또 세상의 이치와 삶의 지혜를 내가 배우는 것이 돼요. 이것이 뭐냐면 만법을 통하여다가 내 마음을 밝히는 공부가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은데 이 만법이라고 하는 것은 보고 듣고 하는 것이 내 마음이 만약에 없다라고 한다면 만법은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습니까? 만법은 존재하지 않아요. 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만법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만법은 바로 일심, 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만법을 통해서 내 마음, 본래 마음을 밝히는 공부입니다. 이것이. 그 다음에는 아까는 이제 밖에 있는 만법을 말씀드렸는데 그 만법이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일체의 어, 뭐 모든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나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만법이 있어요. 그러잖아요. 나의 마음작용이 만 가지로 일어나잖아요. 선악, 시비, 뭐 염정, 미추 모든 마음작용이 만 가지로 일어나요.
이때는 내 눈을 뜨고 귀를 통해서 바깥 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내 눈을 감고 내 귀를 닫고 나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만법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만법이라고 하는 것이 크게 우리 감정을 통해서 만법을 느낄 수가 있어요. 희로애락, 애오욕, 수많은 마음작용이 일어나요. 그러면서 또한 시비선악과 염정미추, 내가 거기에 대해서 같이 판단을 해. 내가 판단을 해. 그런데 만법을 통하여 한마음을 밝힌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나의 감정의 일어남과 내가 어떻게 같이 판단하는 것, 이것이 어디에서 생겨났느냐 보면 그것이 어떤, 어떤 마음에서 일어난 거예요. 결국은 한 마음에서 그런 것이 다 일어난 거예요. 변화무쌍한 나의 마음 작용이 본래 자리로 들어가다 보면 그것이 일심, 한 마음에서 일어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해되셨나요? 자, 이제는 명일심이라고 하는 것이 한 마음을 밝힌다라고 했는데, 이제 제가 이제 기본적인 아주 근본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드리긴 했지만, 어, 한 가지 이제 우리가 일상에서, 일상에서 그렇게 깨달음을 통해서 이제, 어, 다가서는 명일심 공부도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 마음을 밝힌다라고 하는 것은 깨달음을 얻는 것, 지혜를 얻는 것도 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은 마음을 밝게 쓰자. 명일심은 마음을 밝히는 것도 되지만 마음을 밝게 쓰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마음을 밝게 쓴다라고 하는 것은 지혜로운 마음을 쓰자는 것이지만, 내가 삶을 통해서, 내 생활을 통해서는 내가 마음을 좀 밝게 쓰자. 밝게 쓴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내 마음을 밝게 쓴다라고 하는 것은 만물을 대할 때에도 내가 어떤 마음으로 대하느냐? 밝은 마음으로 대하는 거예요. 자, 나무 한 그루를 대할 때도 내가 그냥 어두운 마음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아무런 그냥 그 맥없는 마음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밝은 마음으로 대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밝은 마음이 있잖아요. 내 마음이 약간 기쁘면서 환해지면서 하는 것이 밝은 마음 아니에요? 그래서 나무를 대할 때도 밝은 마음으로 대하고, 저기에 꽃 한 송이를 보더라도 밝은 마음으로 대하고, 내가 책을 읽을 때도 그냥 흐리멍텅한 마음으로 그 책을 읽는 게 아니라 밝은 마음으로 책을 읽어요. 일을 할 때도 어떤 마음으로 일을 해요? 밝은 마음으로 일을 해. 제가 집에 가서 설거지를 할 때도 가능하면 밝은 마음으로 설거지를 한다 그 말이에요. <laughs> 그러면은 그 시간이 즐거워, 기뻐. 그런데 짜증나는 마음으로 설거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그래서 깨. <laughs> 맞아요. 그리고 사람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을 대할 때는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사람을 대할 때 어떤 마음으로 내가 사람을 대해야 되느냐? 밝은 얼굴과 밝은 표정, 밝은 말씨로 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먼저 밝은 마음을 가지고 대하면 그 기운이 어떻게 돼요? 상대방에게 전달이 돼. 예, 근데 반대로 밝은 마음이 아니라 어두운 마음과 탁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대하면 그 마음이 그대로 옮아가죠. 그러잖아요. 근데 내가 밝은 마음으로 일할 때 일하는 사람과 마주대하고 직장에서도 그렇게 인사하고 밝은 마음으로 일하고 대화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지 않느냐. 근데 이것이 내가 이렇게 밝은 마음으로 살게 되면 나의 삶이 밝아질 뿐만 아니라 어떻게 돼요? 내 가정과 내 이웃과 이 사회도 밝은 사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통만법 명일심이 우리의 본래 마음을 깨닫는 것도 밝히는 것도 있지만, 내가 어떻게 하면 명일심, 그 일심을 밝게 하면서 내가 살아갈 것인가, 이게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는 중요하다는 것이 되죠. 그러시죠? 자, 그래서 통만법 명일심, 만법을 통하여 한 마음을 밝히라 하였으니 그것이 무슨 뜻인가? 우리의 최종 목표는 마음을 밝히는 것이지만 더 나아가서는 그 밝힌 마음을 가지고 나의 삶을 좀 더 지혜롭고 복된 삶을 살아가자는 것. 거기에 실천 강령으로 일단 밝은 마음으로 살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십일월 한 달도 우리 교도님들 그 마음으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